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르미입니다. 네, 벌써 십일월이 끝나가고 이천이십삼 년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laughs> 시간이 다 어디로 흘러간 건지 오늘 십일월 보내주기 하면서 같이 오랜만에 얘기도 하고 수다도 떨고, 어, 근황 얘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태블릿을 켜줬고요. 저는, 어, 일단 십일월에 썼던 불렛 저널을 보여드릴게요. 이번 십일월 불렛 저널 하회탈 테마였죠. 하회탈 테마 정말 잘 사용했고요. 이번에도 역시나 디지털로 잘 사용을 했습니다. 확실히 디지털로 이렇게 작업을 하니까 이 태블릿 하나만 있으면 내 모든 다이어리를 한 번에 볼 수 있으니까 확실히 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장단점이 있을 수 있죠. 손맛이 사라진다는 단점도 있긴 한데 그 단점을 보완할 수 있을 정도로 장점이 너무 커서 아직도 불렛 저널을 디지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작하는 것도 즐겁고 이거 쓰는 것도 재밌고 해서 계속 이렇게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네, 십일월 불렛저널 잘 썼고요. 이제 십일월을 보내줄 시간을 가져볼게요. 멤버십 여러분들은 우리 찾아보기에 보내주기 아이콘이 있거든요. 이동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 멤버십이 아니다, 나는 따로 다이어리 아날로그로 쓰고 뭐 노션으로 쓰고 있다 하시는 분들도 그냥 보내주기라고 간단하게 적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달부터 돌아보기랑 기대하기에, 어, 질문을 추가를 했죠. 제가 이번에 제작한 비움 템플릿, 노션 비움 템플릿을 토대로 제작을 했고요. 가장 먼저 십일월 돌아보기부터 해볼게요. 첫 번째 질문은요. 이번 달을 돌아봅시다. 어떤 일이 있었고 느낀 점이나 배운 점이 있나요? 입니다. 간단하게 뭐 하루 기록하신 분들, 한 줄 일기 쓰신 분들은 그 한 줄 일기를 쭉 돌아보면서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고 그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장면이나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 있다 하시면 그걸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도 함께 쓰시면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에 직업적으로 가장 큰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비움 템플릿 프로젝트를 텀블벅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제가 칠월에 미팅을 다녀오고 나서 준비를 한 거니까 칠, 팔, 구, 십, 십일. 어떻게 보면 오 개월 정도 준비를 했네요. 오 개월 프로젝트에 이제 끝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정말 기쁘고요. 지금 후원이 거의 천사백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관심이랑 사랑을 너무 많이 주셔서 제가 커뮤니티에도 잠깐 썼지만 제가 필라테스를 가는 버스 안에서 눈물을 훔쳤던 <laughs> 그런 에피소드도 알려드렸죠.
감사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제 직업을 너무 잘 선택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유튜버라서 행복합니다. <laughs> 점점 날이 추워지는데 그 속에서도 따뜻한 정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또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었던 한 달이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요. 바로 이번 달에 칭찬할 점과 아쉬운 점이 있나? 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저는 이번 달에 독서를 거의 안 했어요. 독서를 거의 안 했고 거의 누워서 유튜브만 보는 <laughs> 습관을, 습관이 생겼는데 이걸 그냥 방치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통신사를 바꾸면서 밀리의 서재 구독까지 함께 했는데 전자책이다 보니까 그렇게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종이책은 이렇게 한 권만 들고 거기에만 집중을 하면 되는데 아무래도 핸드폰 안에 있으니까 그 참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내 관심이랑 집중도가 흐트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북 리더기 같은 것도 장만을 해볼까 생각을 좀 더 해봐야겠어요. 그리고 이게 아쉬운 점이었다면 칭찬할 점도 있습니다. 지난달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말씀드렸나? 어, 최근에 업무를 하면서 집중하는 그 빈도수, 몰입하는 빈도수가 높아져가지고 예전에 업무했던 것보다 더 빨리, 더 재밌게 업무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 점은 제 자신에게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네, 이번 달 돌아보기는 저는 이렇게 마쳤고요. 여러분도 제가 던져드린 질문 두 가지를 참고를 해보시면서 나는 어떤 한 달을 보냈는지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돌아보기 다음에 기대하기를 꼭 합니다. 어, 과거를 돌아보고 거기서 뭐 배울 점이나 칭찬할 점 같은 거를 끌어와서 앞으로의 미래를 계획하는 데 사용을 하는 게 좋겠죠. 바로 기대하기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다음 달을 기대해 봅시다. 어떤 일이 예정되어 있으며 시작하고 싶은 게 있나요? 라는 질문에 답을 하시면 됩니다. 저의 예시를 들려드리자면 저는 다음 달에 비움 프로젝트가 이제 마무리가 되는 달이 됩니다. 끝까지 시간 엄수하면서, 어, 무사히 마치고 싶고요. 그런 의미에서, 음, 너무 풀어져 있으면 안 되겠다. 또 십이월이 성수기잖아요. 다이어리. 그래서 이 채널에도 여러 가지 영상을 올리면서 너무 풀어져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새로운 운동을 또 찾고 있어요. 어, 클라이밍 추천하신 분들도 있고 뭐 킥복싱, 복싱, 뭐 크로스핏 해봐라 라고 말씀해주신 분도 계십니다. 새로운 운동을 조만간 체험해 볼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요. 다음 달이 나에게 어떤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다음 달을 뭔가 상상하고 기대를 하고 이미지를 그려보면서 좀 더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만드는 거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새로운 인연과 경험을 놓치지 않고 회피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인생을 살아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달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한 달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십일월 보내주기를 함께 맞춰봤습니다. 여러분 십일월 보내주기 잘 하셨나요? 어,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그 생각 때문에 뭔가 서운하면서도 쓸쓸한 느낌도 들고 하지만, 음, 뭐든지 마무리도 참 중요하잖아요. 지금까지의 과거는 잊어버리고 앞으로의 일을 생각하면서 좀 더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하고 싶은 말씀, 피드백 같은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잘 지내고 계세요. 안녕.